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군중들의 요구를 마지못해 승낙하는 빌라도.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 말씀. 빌라도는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이 사람이 백성을 선동한다고 나에게 끌고 왔소. 그래서 내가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직접 조사해 보았으나 이 사람에게서 여러분이 고소한 죄를 찾지 못하였소. 헤롯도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고 우리에게 되돌려 보냈는데 사실 이 사람은 죽을 짓을 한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매질하여 놓아주겠소. 그러자 군중들은 일제히 큰 소리로 그 사람은 죽이고 우리에게 바라바를 석방해 주시오 하고 외쳤다. 바라바는 성 안에서 폭동을 일으키고 살인한 죄로 갇혀있는 죄수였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고 싶어서 군중들에게 다시 말했으나 그들은 계속 소리를 지르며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쳤다. 그러자 빌라도가 그들에게 세 번째 말하였다. 이유가 무엇이오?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소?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죽일 만한 죄를 찾지 못했으므로 매질이나 해서 놓아주겠소. 그러나 그들이 큰 소리로 외쳐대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끈질기게 요구하자 마침내 그들의 소리가 이기고 말았다. 그래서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할 것을 선언하였다. 그리고 그는 그들이 요구한 사람, 곧 폭동과 살인죄로 감옥에 갇힌 죄수를 석방하고 예수님을 넘겨주어 그들이 마음대로 하게 하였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정한 심판관 되시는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죄를 찾지 못했다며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했지만 살인자 바라바를 석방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군중들의 요구를 마지못해 승낙합니다. 사람들의 그릇된 요구에 응해준 빌라도와 살인자를 살리고 죄 없는 예수님을 죽이라는 군중들을 보면서 무엇이 옳은 것인지를 생각하지 않거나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하는 모습은 선하시고 공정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선하고 옳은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악한 일을 묵인하고 동참함으로 하나님을 기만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헤롯도 빌라도도 죄가 없음을 알고 석방하려 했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